부산 구포 초등학교 거기서 이제 훈련 받았는데 교실이 배라고 생각하고 운동장이 바다라고 생각하고 앞에 제방이 있어요. 제방이 이제 육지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래 이제 상륙작전 훈련을 갖다가 그 며칠 받았어요. 상계 대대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는 몰랐어요. 나중에 보니까 우리 유격대가 상계 대대를 했는데 상계 대대 중 2개 대의 학도병들이 장사 상륙작전에 투입되었습니다. 아무도 모르는 그 철부지한 애들이 그저 옆에 친구들이 전우들이 쓰러져도 그것도 모르고 상관들이 시킨 대로만 열심히 뛰었는 게 전쟁이라고 해서 그렇게 무서운 줄만 나중에 알았어요.